예, 여기 계신 우리 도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리고 비전과 사명을 앞두고 우리 여호수아를 통해서 어떻게 강하고 담대하며 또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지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는 이제 거대한 비전과 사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진격만 하면 됩니다. 이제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증거는 없지만 이미 그 땅은 우리에게 주셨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만 기다리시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명을 맡기실 때 과연 내가 잘해낼 수 있을까? 또 실수하면 어떻게 할까? 난 아직 준비되지 않았는데 이런 혹시 두려움과 걱정, 근심에 빠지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뭐 피할 수 없는 어려움에 좀 봉착할 때가 있거나 아니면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아가야 할 것을 알면서도 근심과 염려로 인해 두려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버티고 있는 성도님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가장 좋아하고 자주 부르시는 찬양이나 찬송이 있을 겁니다. 우리 성령님의 임재를 느끼고 싶을 때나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싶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의 보혈로 어둠을 물리치고 싶을 때 자주 부르시는 찬양이나 찬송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은 문들아 머리들어라 라는 곡에서 왕께 만세라는 이 대목을 정말 좋아하신다고 하거든요. 이게 담임 목사님이 왜 제 이 곡을 좋아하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아마도 담임 목사님의 가슴 가운데 이제 큰 감동이 주고 무슨 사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마찬가지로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각자 사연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있는 좋은 찬양을 많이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저는 이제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라는 찬양을 참 좋아하거든요. 네, 가사도 가사지만 그 이유가 제가 연합수련회 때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을 때 그때 당시 몇백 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같이 함께 부르짖고 울부짖으면서 기도하면서 불렀던 곡이 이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란 곡이거든요. 그 화요일 날 원장님하고 저희 공정지사님하고 잠깐 교회 잠깐 오셨었거든요. 근데 원장님이 목이 좀 쉬셨더라고요. 그래갖고 기도를 좀 이제 도우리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좀 빡세게 <laughs> 하시는지 목이 좀 많이 쉬셨더라고요. 그러고 보면서 저도 요즘은 그 기도하면서 목이 쉰 적은 거의 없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수련회 때 처음으로 아마 목이 진짜 엄청나게 쉬면서 그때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막 입술도 막 바짝 부르트고 막 마르고 제 얼굴을 보면 사람들이 어디 아프냐 할 정도로 제가 그때 예수님을 그 만났던 처음 그 감동으로 그렇게 불러지셨던 것 같아요. 그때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라는 곡이 정말 예수님의 믿어지는 은혜 속에서도 특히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네라는 이 대목이 제 가슴을 좀 많이 때렸거든요.
아마도 이제 미래가 불확실하고 막막하고 그리고 청년의 때 그리고 영적으로 이제 병들어 있던 시기인데 그때 꿈도 소망도 없던 그때 제가 이 찬양곡이 정말 전능하신 그리고 위대하신 하나님은 앞으로 보이신 우리 광야길을 걸어갈 때 삶의 여정 속에서 부족하고 연약한 제게 정말로 커다란 감동으로 다가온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게 또 의미하는 의미가 있는 또 찬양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너는 내 아들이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곡은 제가 군대에 훈련소에 있을 때 좀 감동으로 왔던 곡인데, 처음에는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뭐 자녀를 군대에 보내신 분도 있을 거고 군대에 지금 이제 갔다 오신 분도 있을 거고 꼭 갈 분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군대 훈련소 갈 때 아무래도 처음으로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낯설고 이게 두렵고 가운데 요즘은 군대가 1년 반이라고 하는데 저는 2년 2개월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저만의 그 외로운 싸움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이제 군대라는 곳을 제가 정복해 나가야 됩니다. 근데 제 부모님이나 제 도변 분들은 당연히 제가 군 생활을 잘할 거라고 저 응원해 주시고 또 너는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셨지만 이미 저는 훈련소에서부터 제 자신의 한계를 여러 번 경험한 거죠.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암기를 못하지? <laughs> 내가 왜 이렇게 눈치가 없지? 내가 왜 이렇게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할까? 이런 여러 가지 한계를 경험하고 흔히 말하는 멘탈이 붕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연약함을 그래도 감추기 위해서 아무렇지도 않듯이 나 남자니까 그렇게 실수하지 않듯이 그렇게 버티고 버티던 중에 이제 종교 행사를 가게 됩니다. 제가 의경을 처음에 지원했었기 때문에 당시 경찰학교에 있었고 아무래도 육군훈련소보다는 좀 규모가 적기 때문에 교회로 가는 인원이 좀 적더라고요. 그래서 이 적은 인원으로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가깝게 서로 모여서 거기 계신 우리 섬겨주시는 우리 목사님이나 이런 도와주시는 분들이 좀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많이 격려도 해주셨는데 그때는 그냥 통기타 한 대 딱 들고 연주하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라는 찬양을 합니다. 우리 평소에는 그냥 별 생각 없이 불렀던 곡인데 제가 그 찬양 부르면서 이렇게 눈물이 콸콸콸 흐르면서 부르게 될 줄 몰랐던 거죠. 현재는 제가 이제 처한 상황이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 거죠. 저도 모르게 막 뜨겁게 울면서 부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당시 이 경험이 너무 특별하고 특별해서 아, 이거를 사람들에게 간증 비슷하게 나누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알고 보니까 군대 갔다 온 다른 친구들도 저랑 비슷한 경험이 많더라고요. 다들 너는 내 아들이다 이 곡에 감동을 많이 받았대요. 그리고 제 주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은 청년들이 군대 가서도 기억 남는 곡이 너는 내 아들이다 이런 곡이라고 합니다.
참 저에게는 참 힘들고 어려웠던 상황이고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서 이제 견뎌낸 상황인데, 이제 극복하면서 걸어갈 상황인데 참 찬양의 가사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제게 승용아, 너는 내 아들이니까 내가 너 도울 거니까 군생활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해 주신 것 같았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능치 못함 없으시니까 그 말씀은 제게 정말 제게 맡기신 일을 할 때는 부족한 거 느끼기도 하고 한계도 경험하기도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견뎌서 내게 정말 큰 힘이 되었던, 그리고 막막했던 군생활 정말 불안했고 영적으로 힘들었던 그 내 청년의 시기에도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그리고 도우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심을 믿고 전능하신 아버지를 의지하시면서 우리 앞에 펼쳐진 이 귀한 사명과 비전을 붙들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시며 승리하시며 나아가는 우리 도우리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1장 6절과 7절, 9절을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는 매우 불안하고 고뇌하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무려 3번이나 합니다. 성경에서 반복은 뭔가 중요하고 강조하려는 뜻이 강한 것인데, 특히 이번 말씀에 3번이나 하시면서 사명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정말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기를 오히려 명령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는 겁니다. 지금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떠났습니다. 나이가 120세 모압 땅 골짜기에서 장사 지냈고, 그 뒤를 이제 이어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던 상황입니다. 그동안 여호수아는 12가지 재앙을 통해서 저 강대한 애굽이 무너지는 것도 보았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도 보았고, 쓴물이 단물이 되기도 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도 먹이시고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불평과 불순종으로 인해 광야에서 40년을 떠돌아다니며 1세대들은 모두 죽고 2세대들만 남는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그리고 또한 그 긍휼이 넘치시는 분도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인물입니까? 아말렉 족속과의 전투에서 그 이름이 처음 언급되는데 아마 이제 장군 아니면 군사 지휘관, 그래서 이제 전쟁을 승리를 이끈 말 그대로 굳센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또 모세 보좌관이 되어서 수종을 들고 또 시내산에서 40일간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모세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충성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12 정탐꾼에 뽑혀서 10 정탐꾼들이 불평과 불순종으로 나아갈 때 갈렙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야 된다고 옷을 찢으면서 말했던 순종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 보면 신명기 34장 9절 말씀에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가 충만하게 이제 은혜까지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 이후 이런 여호수아에게 얼마나 많은 기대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순종했다고 말씀이 나오니까요. 근데 여호수아는 아마 고뇌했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위대한 지도자를 대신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겉으로는 신실하고 충성되고 믿음의 종같이 보이죠. 그런데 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연약함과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또 하나님의 은혜를 늘 구하고 버텨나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뭔가 신실하고 충직해 보이는 지도자들 그리고 사명자들을 보면서 우리가 칭찬합니다. 믿음이 정말 괜찮으시다고, 정말 잘하고 계시다고. 근데 당사자들은 아마 말 못한 고통과 고충이 있을 거라고요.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연약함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순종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 한계에 부딪혀서 눈물로 주님께 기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고통을, 그 고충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성향이 좀 있잖아요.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그 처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는 것을 보면 우리가 보면 그냥 쉽게 쉽게 해주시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온몸이 아프시고 힘이 빠져나가고 말할 수 없는 희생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모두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고통을, 고충을 이해하지도 않고 예전에는 빨리빨리 기도받고 가야 된다고 머리만 이렇게 들이대던 예의 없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리고 뭐 영적으로 힘든 분들 고충 이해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해서 그런지 이해심이 부족했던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도우리교회는 담임 목사님 비롯해서 옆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사명자들, 그리고 말 못한 고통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그 고통과 고충을 이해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백성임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던 여호수아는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만나주십니다. 1장 1절의 말씀처럼 먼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시죠.
물론 여호수아의 눈물이 기도가 있었을 겁니다. 여호수아도 분명 모세를 보좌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지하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역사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에서 처음 전투를 치른 전투가 아까 아말렉 전투라고 했는데, 여기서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전장에서 군대 장관이 돼서 승리를 이끌게 됩니다. 근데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건 여호수아가 물론 뛰어난 장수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본래 그것이 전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래 이스라엘 민족은 노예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이들이 전투 경험도 없었고 특별히 무기나 갑옷으로 무장하지도 않은 비정규군들입니다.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건 모세가 대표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때문입니다. 유명한 일화죠. 모세가 지팡이를 잡고 하늘 높이 손을 들 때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팔이 피곤해서 팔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점점 밀리게 되는 거죠. 그때 옆에서 기도의 중보자들처럼 아론과 훌이 이게 기도의 손을 같이 받들어주면서 결국 우리의 승리를 이끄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따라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 건 모세 자신이 아니고 모세의 기도를 듣고 배후에 역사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고충을 알고 계시고 먼저 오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의 눈물의 기도가 먼저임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힘을 믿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기도를 옆에서 도왔던 아론과 훌처럼 우리에게도 기도의 중보자, 동역자들도 함께 붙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말씀을 왜곡되게 보지 마시고 교만한 자인지 자만한지 아닌지 점검하시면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시길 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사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 사명을 이루는데 이 시대에 특히 애굽과 가나안 땅의 그 가치관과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서 5장 13절에서 15절 말씀에 보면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한 사람이 칼을 빼들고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 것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나아가 너는 우리를 위하냐 아니면 우리의 적들을 위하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네 발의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아군이냐 적군이냐 이런 것만 따집니다. 내 편입니까? 적입니까? 이런 것만 따지죠. 근데 아군이냐 적군이냐가 아니라 하나님 편입니까? 아닙니까를 따져야 됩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사명은 바로 우리가 저 맡기신 저 땅을 거룩하게 만드는 겁니다. 저곳에 잘 먹고 잘 살고 부흥의 은혜, 그 혜택만 누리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좌우로 치우치지 마시고 주신 말씀 믿고 행하는 우리 도우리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저 땅에 가기에 앞서 노예 근성을 좀 버리시고 그 노예 근성을 좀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본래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의 노예였죠. 애굽은 역사적으로도 여러 민족과 왕조가 이제 지배하기도 하고 교체되고 또 하기도 했는데 요셉 총리를 기억하고 또 이스라엘의 우호적인 이 민족의 왕조가 교체가 되면서 이제 새로운 왕조가 이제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노예로 부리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핍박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애굽이 정착한 지 400년 정도 흘렀죠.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고 이방인과 동화되지 않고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장 외국에 나가는 이민관들을 보시면 대충 한 1세대에서 2세대까지는 대충 한국의 정체성을 좀 유지하고 살잖아요. 근데 대충 한 3세대부터는 그 나라의 문화관과 가치관에 동화돼서 윗세대와 이제 갈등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고작 일제 통치가 한 36년간 있었는데 우리가 광복을 맞이할 때 많은 사람들이 뭐 대한민국 만세하면서 다 좋아하는 것 같았지만 학교에서 교육을 받던 학생들은 우리나라가 패배했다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한 세대가 보통 30년이라고 하는데 겨우 우리나라는 일제 한 세대 조금 남은 시간을 통치되면서 어린 세대들이 이미 일제와 동화되었다는 거죠. 동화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만일 조금만 우리나라가 일제에 더 통치를 당했다면 대한민국이라는 정체성이 아마 소멸해버렸을 겁니다. 근데 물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과 동화되지 않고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였을 거고 계획이었을 겁니다. 이미 창세기 15장 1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은 내 자손들을 400년 동안 괴롭힐 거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어요. 문제는 오랜 객생활 동안 또 노예 생활 동안 인해서 그들의 생각과 행동에 악영향을 줘서 노예 근성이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너무 심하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노예 근성이 맨 처음 나타난 사건이 이게 마라에서 쓴물로 인해서 마실 수 있는 물이 없으니까 그때 생긴 불평과 불만이죠. 근데 이 정도는 애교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경배하는 엄청난 불순종까지 합니다. 또 가장 절정은 12명의 정탐꾼 사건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린 준비되지 않았다고요. 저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지 않습니까? 저들의 성은 견고합니다. 우린 너무 보잘것없잖아요. 우리는 다 죽었습니다. 이제 옛날이 더 좋았다고요. 그냥 수긍하고 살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근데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이제 가스라이팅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뜻이 내 심리적인 조작을 통해 타인의 마음에 스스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현실감과 판단력을 있게 만듦으로써 그 사람에게 지배력을 행사하는 것이라고 가리키는데, 과거 노예 시절의 고통은 잊었고 배고프고 고통스럽다고도 가끔 한 번씩 던져주는 그 고기에 그 시절이 좋았다라고 현실감, 판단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킬 때 보여주신 그 기적들 이미 다 잊어버렸어요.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잊어버렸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 근심, 염려, 이거에 지배돼서 그들의 노예로 또다시 바뀌어버린 겁니다. 지금 현재도 이스라엘의 노예 근성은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의 종노릇하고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믿음이 부어져서 이미 세상의 노예, 죄의 노예에서 우리가 해방되었습니다. 신분 변화되었어요. 그런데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기는 이 시대 크리스찬들이 정말 많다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는 그 노예 근성을 극복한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도 똑같이 가나안에서 저들의 실체를 봤습니다. 저들과 비교해보니까 이스라엘 민족 형편없죠. 제대로 된 군사훈련 한 적도 없고 변변한 무기도 없어요. 저들 중에는 아낙자손이라고 있어서 뭔 거인 같고, 우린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 진짜 메뚜기 같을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저들과 비교하기를 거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작정했다는 겁니다. 그 언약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호수아라고 두렵지 않겠습니까? 제가 말씀 초반에 그는 충성되고 순종된 사람이다 라고 하지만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충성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된 겁니다. 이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죠. 그에게는 전쟁의 능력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지혜까지 충만하게 된 겁니다. 우리 민수기 14장 9절 말씀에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갈렙과 여호수아가 한 말입니다. 근데 여기 말씀에 요즘 이게 개정인데 예전 말씀에는 우리의 먹이라라고 했는데 옛날 말씀에는 우리의 밥이다라고 표현이 있어요. 전 이 표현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계신 우리 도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세상에 여기 지배되었던 노예 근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극복하시고 하나님이 보이시는 이 사명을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저들을 우리의 밥이다 라고 외치면서 전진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그 사명을 감당한 능력과 지혜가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언젠가 담임 목사님께서 이게 몇몇 성도들하고 이제 예배당에서 이제 이야기 나누신 것을 이제 같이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당시 하나님이 주신 비전, 또 과거에 힘들었던 시절 이야기도 좀 하시고 좀 여러 가지 유익한 시간이었거든요. 많은 얘기도 들었고.
그때 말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이미 죽었어야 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래서 내 생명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 목사님은 완전히 순종하고 모든 거 다 드리겠다. 이런 목사님의 고백이 있으셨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감명을 받았는데 갑자기 저도 나도 죽을 뻔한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혹시 나를 살리신 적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떠올라서 주님께 이것저것 기도를 좀 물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까지 살면서 큰 병 하나 걸린 적이 없거든요. 시력도 청력도 평균 이상이고 큰 사고도 당한 적도 없고 병원에 입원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병원에 좀 있던 게 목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너무 편도선이 너무 불어갖고 너무 붓고 열이 너무 심해갖고 내 인생에 처음으로 개근을 놓쳤던, 그래서 병원 가서 잠깐 수액 맞았던 그게 맞은 게 전부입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 어머니 저는 건강 타고난 것 같다고 농담했다가 등짝에 스매싱 맞고, 네, 그렇게까지 했었거든요. 코로나가 한창 우리 교회에 이게 유행할 때도 저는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와, 나는 슈퍼 유전자인가 보다 이게 농담까지 했었는데, 그게 웃긴 게 이제 코로나 유행 끝나자마자 제가 또 걸렸거든요. 그래서 너무 건강 맹신하지 마라, 입 조심해라. <laughs> 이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럴 때 제가 딱히 제가 생명의 위기를 겪은 기억이 없는데라고 했는데 갑자기 기도로서 하나님께 물으니까 아버지께서 마음의 감동으로 제가 어릴 적에 당했던 사고 하나를 좀 떠오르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당시에는 이제 철없던 어린 초등학생이었어요. 자전거를 타고 막 동생과 장난치면서 놀고 있다가 나를 쫓는 동생을 막 제가 놀리면서 자전거를 막 타는데 앞을 안 보고 뒤만 보면서 이렇게 전속력으로 이렇게 달려가고 있었던 중입니다. 제가 그때 순간 옆에 자동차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피하지 못하고 자동차랑 이렇게 부딪히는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순간 자전거는 완전히 찌그러졌어요. 그리고 저는 옆으로 푹 날아가서 바닥에 팍 떨어졌는데 놀랍게도 저는 조금 멍든 거 빼고는 뼈나 근육이 다치거나 어디 하나 다친 것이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이었으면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아마 사고를 낸 차주가 법적 처벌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겠지만은 당시에는 뭐 그런 개념이 있던 시절도 아니고 제가 또 뒤만 보면서 부주의하게 간 거니까. 근데 무엇보다 몸에 큰 상처가 없어요. 멀쩡하니까 당황해하는 막 차주가 와갖고 당황해하는데 제가 미련하게도 명함 하나 전화번호 하나 안 받고 괜찮다고 해서 그냥 보낸 거예요. 그때 저는 진짜 몸에 아무 상처 없이 멀쩡하니까 와, 나 슈퍼맨인가 보다. 차에 부딪혔는데 아무렇지도 않다고 오히려 막 기분 더 우쭐대갖고, 아무래도 초딩이니까 <laughs> 우쭐대면서 막 기분 좋게 막 집에 갔다가 자전거 부셔먹었잖아요. <laughs> 근데 차주에게 번호도 안 받았어요. 우리 어머니한테 진짜 많이 혼났어요 그때.
게다가 또 하룻밤 자고 나니까 온몸이 쑤시고 뭐 붉은 몸이 좀 이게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냥 하루 정도는 그냥 좀 아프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하루 정도만 아프고 그 다음 날은 이제 멀쩡하게 다시 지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그냥 이 자동차의 사고 충격은 자전거가 다 흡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 자전거가 완전히 찌그러졌으니까 그러해서 내가 멀쩡했나 보다 이제 그렇게 결론 내리면서 이제 지나갔던 사건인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는 감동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네가 죽을 수도 있었다. 근데 하나님이 그때 내가 그 위기 건져주고 살리셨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제가 하신 말씀이 승료야, 그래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꼭 죽을 위기에서 우리를 살리셔야 하나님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이끌어 가시고 우리 삶을 책임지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저 큰 사명, 비전을 함께 가길 원하시거든요. 우리는 우리 그 물건 사용하다가 좀 고장나거나 실증나면은 뭐 버리거나 뭐 당근 같은 데 팔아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 뭔가 사연이 있어, 추억이 있어. 이런 물건은 그래도 안 버리고 정성스럽게 갖고 있잖아요. 보관하잖아요. 또 어떤 유명한 운동선수는 진짜 힘들게 우승해서 아니 무슨 트로피를 타서 그거를 막 먼지 닦고 이렇게 진열하잖아요. 하면 인간도 이렇게 소중한 물건을 이렇게 귀하게 다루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 절대 그렇게 함부로 다루시지 않겠죠? 부족하면 가르치실 거고 고치고 아니면 아예 새 걸로 만들어 주시겠죠. 지쳐서 넘어지면 달래서 함께 가자고, 이 사명 같이 가자고 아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믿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차고 넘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더 이상 노예 근성 사라졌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신분 마음껏 누리시길 원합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